2025년 3분기 국제투자대조표를 통해 확인된 중요한 경제 흐름, 바로 우리나라 순대외 금융자산이 3분기 만에 증가세로 전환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3분기 순대외 금융자산은 1조 562억 달러, 2분기보다 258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이는 국내 거주자의 해외 투자가 크게 늘며 대외 금융자산이 2조 7,976억 달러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한 것이 핵심 요인입니다. 특히 해외 주식 채권 투자 확대와 글로벌 증시 호조가 자산 증가를 견인했습니다. 반면 외국인의 국내 투자도 늘면서 대외 금융부채는 1조 7,414억 달러로 증가했지만 자산 증가 속도가 더 빨라 전체 순자산 규모는 오히려 개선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대외 건전성을 보여주는 지표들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단기 외채가 1,616억 달러로 감소, 외환 보유액은 4,102억 달러로 118억 달러 증가하며 준비자산 대비 단기 외채 비율이 38.3%로 낮아졌습니다. 이 비율이 떨어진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대외 지급 능력이 더 탄탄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순대외 채권은 3,818억 달러, 전 분기보다 246억 달러 증가하며 역대 두 번째로 큰 증가폭을 보였습니다. 해외 채권 투자가 꾸준히 확대된 덕분입니다. 다만 한국은행은 향후 전망에 대해서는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AI 관련 투자 과열 논란, 미국 통화정책 변화 등 글로벌 변수에 따라 해외 투자 흐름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번 수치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순대외 금융자산과 외환보유액이 동시에 늘고 단기 외채가 감소했다는 점은 한국의 대외 신인도와 금융 안전판이 강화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해외 투자 증가가 우리 경제의 위험 요인이 아니라 오히려 안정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다만 글로벌 금융 환경이 급변하고 있는 만큼 단기 성과보다는 중장기적인 해외 자산 구성 및 위험 관리 전략이 더 중요해지는 시점이라고 봅니다.